쟤는 거기 있지? 가자. 하나, 둘, 셋. 나도 회사의 실수.
처음처럼?
처음처럼? 지금처럼? 런칭처럼? 또 보링이 왔어. 남들은 보링이 없어서 왜 두 개밖에 없지?
왜 두 장 샀어? 그거 봐봐.
아, 두 장 샀네.
아, 두 장 샀어?
<laughs> 아, 그럼 됐다 뭐.
보링을 사랑하긴 하는데.
보링이 너무 많아.
어.
자, 제가 한번 까보겠습니다. 자, 접지.
감흥 없죠?
가볍게 가볍게 접지 갑니다.
존나 감흥 없죠?
<laughs> 하나, 둘, 셋.
있죠?
네, 있고요.
저도 있고요.
하나, 둘, 셋.
근데 언니 이미 우린 드래곤볼 했잖아.
그래서 사실 의미가 없어. 이게 중요한 거지.
아.
아, 중복만 아니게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없지 없지? 짜증난다.
<laughs> 이제 거의 뭐 뜯는데 기계죠.
아무 생각 없음.
자, 이거는 재민?
천러 있어 언니?
재민 철러만 아니면 돼. 재민 철러만 아니면 돼. 하나, 둘, 셋. 없는 거다!
없어 언니. 없어 언니. 맞아 맞아.
아, 크레이지는 애지간해서 내가 가지고 있기가 힘들어.
맞아 맞아.
아. 어? 저기 카페 없던데. 어!
언니 근데 솔직히 없어도 되잖아.
그래도 기분이 안 좋잖아.
<laughs> 맞아.
뭔가 호구된 것 같고.
응.
하나, 둘, 셋. 어! 내 손에 안 모았어! 아! 하나, 둘, 셋. 어!
있어.
자, 갈까요? 네, 안녕, 인준아.
이게 얘 아니지?
인준아, 안녕.
나는 재민이.
자, 하나, 둘, 셋.
둘.
오, 이쁘다.
시작은 좋아.
스캠 해볼까, 이제?
네, 좋은 생각.
이제 다 알았잖아.
다.
자, 이제 speed up 하자.
아.
아, 부술 거. 너도 네 쪽을 보고 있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새거다, 새거다, 새거다.
스겜 스겜.
아, 빨리 스피디하게 가자, 이제. 하나, 둘, 셋.
셋.
아, 나 겹쳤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 나이스. 하나, 둘, 셋.
자, 뒷면. 하나, 둘, 셋.
네, 중복.
이마크다.
와, 우와, 똑같다, 얘. 이거 진짜 개빡치네. 둘.
종철로 필 오는데?
<laughs> 하나, 둘, 셋.
둘, 셋.
어? 너 두 개다. 어? 회사의 실수. 아, 나도 회사의 실수.
헐!
아, 어, 나도 회사의 실수.
대박.
<laughs> 이렇게 감동적일 수가.
짜증.
아, 일단 제노 나왔다. 오케이, 제노 다 나왔어, 그러면. 일단 최애는 다 나왔어.
중복이다. 오!
왜?
중복이다. 포카 아니고 이거 재민이.
아. 어? 넌 벌써 깠어? 나도 깐다. 하나, 둘, 셋. 아, 나즘이 세 개째야? 미쳤네.
야하.
야, 종솔로 세.
야하. 회사의 실수가 종철로 세 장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오케이. 근데 이게 험난한 쥬얼깡에 뛰어든 건 나니까. I'm okay, I'm okay.
맞아. 맞아, 맞아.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우와! 네 장째다! 와, 나 진짜 미쳤네.
와우.
진짜 실화냐? 아, 머리 아파. 일단 컷. 오.
어, 찍어? 오케이. 근데 돌아가는 거 영상으로 남겨야 간지라고.
지금 내 영상으로 남기는 중.
아, 오케이.
이거 냄새가 맛있는 냄새인데?
어, 인정.
처음처럼? 지금처럼? 런쥔처럼?
지금처럼, 처음처럼, 아 런쥔처럼.
개웃겨. 맛있어? 응. 기가 막혀서 여기로 오네. 뭐야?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
좋았어?
아, NCT요.
맨날 시켜 먹는데?
사장님 해찬이 많이 오나요?
아무리 그만.
진정 진정.
버전이 몇 개야?
뭐가 없는 거야? 아, two가 없대.
two가 없습니다. 아, 버전이 4개야? 어. 그 집도 장난 아니네?
야, 우리 7개잖아.
그 집 우린 버전 11개잖아. 아, 10개.
10개. 좀 기대감을 가지고 뜯어줄래?
혹시 원하는 미쳤어 지금! 최애가 누구죠?
없대.
최애 없고요. 포카 배, 두헌?
어, 예쁘다.
형원이 나왔어요.
어, 스티커야? 어, 예쁘다. 얘는 이런 것도 주나 봐.
아니, 스티커 아니고 그냥 딱지.
우리도 주긴 해. 어, 뭐야?
누군가요? 누군가요?
뭐야?
되게 좋아한다. 너무 웃겨.
아니, 별 감흥 없다고 아까.
형원이 오케이.
<laughs> 아니,
잠깐 프레임 나왔대요.
얘 분명히 방금 별 감흥 없다 그랬는데.
알겠어. 아, 또 내가 넣어줄게. 내가 넣어줄게. 진정하고. 스티커 있고.
어?
봤어 이미.
야, 뭐야, 뭘 이렇게 많이 줘?
아, 유니폼 꺼지고.
뭐야.
어?
기분 나쁘다. 우리는 진짜 누구야?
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지금. 누구야? 주원이, 형원이, 기현이.
대박.
근데 딜랄라?
자, 다음 앨범 뭐죠?
two가 없대요. 그래서 3 뜯어야 돼요 지금.
가자.
two가 없는 게 말이 돼요? 아, 열받네.
two가 제일 예뻐?
two가 그 진짜 이쁜. 아, 루프탑이 찍은 건가 봐. 진짜 열받네 갑자기 또. 아, 미친.
살짝 우리 보링 같은 건가 봐.
진짜 개웃기다. 약간 그런 느낌.
응.
3.
가보자고.
기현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우와, 중복 아니야.
너무 너무 저기 논란의 중심이 되고 싶으세요?
어, 짜증나. 어. <laughs> 아니, 아, 나 지금 내 인성에 깜짝 놀랐잖아, 방금. <laughs>
아주 마음에 들어요.
다른 거지?
약간 여기 있겠죠, 포카가? 이민혁. 이민혁 미쳤.
왜?
미친 거 아니야? 어떻게 이렇게?
우와, 진짜 예쁘다.
아, 근데 잘 나왔다. 아, 그래. 진짜 루프탑이 빠졌네. 아, 진짜 갑자기 진짜 계열받는다.
야, 그럼 우와, 얘 원하는 거 다 나와.
누구야?
민혁 아니야? 민혁? 아닌가?
지금 기현, 민혁, 형원 다 나왔어. 내가 원하는 사람.
얘 아까 나보고 그 세 명 원한다 그랬거든.
Oh my god.
뭐야?
똑같다. 이거 중복이다.
아하.
형원이다. 아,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됐어. 다음 포카.
진짜 이쁘게 생겼어, 형원이.
이민혁, 이민혁, 이민혁.
왜, 어떻게 알았지?
아, 중복 샀어. 아, 오케이. 아씨. 중복. 생각보다 기분 굉장히 나쁘네?
<laughs> 우리.
아, 저 끝났어요.
자, 누가 나와야 되죠?
지성이나 아니면은 지성이요.
<laughs> 아, 지성 아님 지성.
무서울 정도. 이거는 진짜 제발 철로 나왔으면 좋겠어.
어.
네, 나 갈게요.
네.
하나, 둘. 와, 미친 씨.
아, 짜증나. 아.
진짜 개웃기지 않냐? 인성 관리 좀 해주세요. 그래도 영상 올라가는데.
저희 원래 좀 이래요. 우리 가보.
감흥 없는 카페.
네. 카페는 뭐 이미?
아, 마크.
야, 마크.
안녕하세요. 자, 다음 거 갈게요.
네.
네, 지성아, 지성아, 지성아. 근데 천러인 것 같아. 내가 추측 가능했죠?
근데 이거 털러 개 예쁘다고.
천러인 것 같아.
예쁘다.
천러 셋이었네. 좋아요.
<laughs> 똑같이.
언니부터 가.
네가 엔딩을 장식할래?
내가 장식할래.
제노야 거기 아, 나 진짜 제노 나와야 돼.
쟤는 안 해?
어. 아, 설마. 나 진짜 풀 세트 가야 돼. 잠시만. 아야, 이거 네 거.
아, 내 거야? 왜?
나 이거 두 개 세트 두 개 받았어.
아, 오케이, 오케이.
제노야 나와야 해.
가보자고.
가보자고. 진짜 개잘 됐지?
아, 진짜 깜짝 놀랐어 지금. 근데 잘못했잖아 이랬.
어, 기계라고 기계. 가보자고.
포스터는 뭐?
포스터는 뭐 어차피 이미 중복 받치라서 이제 감흥도 없어. 아무나 나와 그냥. 하나, 둘, 셋. <laughs> 얘 표정 봤냐고.
싸늘하게 찍었어 지금.
우리 인성 이 정도야.
너무 싸늘해.
어떡해.
무서워.
내가 인질 포스가 없었나?
없나?
없어. <laughs> 개 이쁘다. <laughs> 고개 돌려.
아, 개빡치네.
아, 가보자고. 가보자고. 제발.
중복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인성 진짜 핫터치다. 하나, 둘, 셋. 아, <laughs> 저기 마크요.
아, 근데 진짜 또.
야, 진짜 마크. 제노 거기 있지? 가자. 하나, 둘, 셋.
아, 귀가 너무 너무 축하드려요. 갑자기 든 생각인데요.
자, 가보자고.
나도 똑같은 구성으로 나왔으면 좋겠다.
가보자고. 나 진짜 방금 찐텐이었어. 나 진짜 앨범 가게 감흥 없었거든.
아니 언니 역대급이었어.
<laughs> 아,
나 진짜 깜짝 놀랐어. 나보다 목소리 큰 사람 처음 들었어 요 근래. 가보자고.
가보자고.
런쥔이 형. 런쥔이 나와야지.
가보자고. 가보자고.
야, 네.
오!
이제 슬슬 반응이 떨어지죠? 좋은데? 같은 구성.
마크야, 마크야 거기 있지? 마크야 나오자.
하나, 둘, 셋, 마크.
네.
하나, 둘, 셋, 짠! 와.
야, 똑같다.
근데 짱이 보는 게 아니구나. 근데 괜찮다. 우리 좀 딱 없는 세트로 딱 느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죄송해요. 진짜 죄송해요. 아, 괜찮아요.
와우.
왜 이렇게
니네 반일 다 했냐?
아, 역시.
수고하셨습니다.